유명한 대학병원에서 일하는 천재 외과 의사가 좋겠다.
김철수 선생님, 오후에 중요한 수술이 있으니까 준비 좀 해주시겠어요?
네, 그러죠. 강유리 간호사.
그리고 저녁에 늘 만나던 곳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.
아니, 지금 무슨 소리라는 겁니까?
그래요. 저하고 선생님은 오래전부터 서로 사랑하는 사이잖아요.
두 사람이 사랑하는 사이라는 게 사실인가?
신장구 원장님!
왜 하필이면 네가 원장인 건데?
철수 선생, 자넨 얼마 전에 내 딸 훈제랑 약혼까지 해놓고 병원에선 강유리 간호사랑 사귀고 있었던 건가?
철수 씨 너무해. 철수 씨! 나랑 사귀는 걸 숨기고 있었어요?
당신은 우리 병원 앞에 있는 레스토랑 플라워 워터 여사장 맹 사장님? 뭐요? 김철수 선생이 매일 당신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고 사탕을 한 주먹씩이나 집어갔다고.
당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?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요. 스톱! 스톱! 스톱!